자, 직선의 방정식 내신기출 필수 유형 그 두 번째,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. 자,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볼 건데, 그러면 자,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일단은 우리 사각형 중에서도 평행사변형을 볼게요. 평행사변형이야 라고 하면 평행사변형 안에는 뭐가 들어있지? 이 커다란 평행사변형 안에는 직사각형도 들어있고 마름모도 들어있고 정사각형도 들어있고, 그쵸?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모두 다 해당하는 성질이 되겠어요. 사각형의 넓이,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대각선의 중점, 즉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죠. 그쵸? 그러니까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야 해요. 자, 요 점을 구할 수 있지. 왜냐면 요 좌표랑 요 좌표가 나오면 우리 중점 구하는 공식 하니까요. 대각선의 중점 구할 수 있죠. 그쵸? 쟤를 구해서 어떻게 해주면 돼? 얘를 지나도록 직선을 만들면 돼. 이렇게 지나든 요렇게 지나든, 자, 어떻게 지나가든 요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겠죠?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. 이 소리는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사각형은 이렇고 원은 어떻지? 원이라면 당연히 뭐 하면 돼? 원은 반쪽에 쓰려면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되죠. 그쵸? 자, 이번 시험 범위에 원의 방정식 들어가는 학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원의 중심 구할 줄 알지 다? 원의 중심을 구해서 만약에 이 원의 중심이 A, B다. 그럼 직선은 요 A, B를 지나야지만 정확히 원을 이등분할 수 있게 돼요. 됐나요? 다음 이제 삼각형. 삼각형이라고 하면 자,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, 자, 요 꼭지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? 밑변의 중점을 지나면 되죠. 그쵸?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요 밑변의 중점을 지나도록 만들면 되겠다. 그래서 이런 내용을 통해서 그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나는지를 먼저 보는 거죠. 그걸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죠. 자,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관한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. 두 직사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어요. 물론 우린 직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. 그쵸? 자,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일단은 요 놈도 이등분, 요 놈도 이등분 해야 돼. 자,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죠. 그쵸? 자, 직사각형 넓이 이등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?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면 돼요. 얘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야 돼. 자, 둘을 동시에 이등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면 되죠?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둘 다 만족하도록 선을 그어주면 돼요. 다시 말하면 얘네 요 두 도형을 모두 이등분하는 직선은 여기 이렇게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. 그쵸? 그럼 각각의 점의 좌표를 구해보면, 자, 여기가 지금 1,5고 지금 여기가 보니까 3,1이에요. 그쵸? 그럼 요 점은 둘의 중점이기 때문에 더한 다음에 나누기 2. 그럼 2, y좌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하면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도 볼까요? 여기 지금 보면 요 점은 4, 마이너스 1이고 요 점은 8, 마이너스 3이잖아. 그쵸? 그럼 여기 요 대각선의 중점은 x좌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해주면 6이 되고 y좌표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고. 자, 그러면 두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은 2,3과 6, 마이너스 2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죠. 그쵸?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해주면 되지? 우리 기울기 구하는 공식으로 그냥 구하면 되죠. 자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x값의 증가량, 자, x값끼리 뺀 것분의 y값끼리 뺀 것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4분의 마이너스 5야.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죠. 그래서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.